칠십 번 나의 순번이다. 너무 늦은 걸까? 아니면 아직 탑승 전일 뿐일까? 세나야, 이 옷이 할아버지 젊었을 때 엄청 유행했던 옷이다, 이 옷이.
할아버지, 이거 옷 완전 촌스러워.
이게 촌스럽다고?
누가 요즘 이런 거 입고 다녀. 완전 유물 같아.
그래, 이게 그땐 정말 멋있었는데 어, 지금 진짜 유물같이 보이는구나, 내가 봐도. 어? 내 감각이 그때 그 시절로 멈춰 있었나 보다. 응? 시간은 흘렀고 나는 그 자리에 멈췄다. 유행을 한다고 믿었지만 세상은 나를 두고 저만치 달리고 있었다. 매출은 바닥을 쳤고 거리는 점점 텅 비어간다.
오프라인 매장이 줄줄이 문을 닫는 가운데 온라인 시장은 새로운 황금기를 맞고 있습니다. 삼십 대 패션 유튜버가 에이아이 활용 영상 마케팅으로 연매출 육백억 원을 기록했습니다.
머릿속에만 두면 그냥 꿈이잖아요. 저는 에이아이로 그걸 꺼내서 실행했더니 육백억 매출이 났어요. 상상은 공짜예요. 실행은 제 선택이었고 결과는 보너스였죠.
오,
왜 그런지 쉽게 요약해줄게. 양문석이 딸 이름을 빌려서 편법 대출로 십억 빌렸고, 그 돈으로 서초에 아파트를 샀어.
오, 대단하네. 내가 알던 세상은 너무나 빨리 변하고 있었다. 늦은 걸까? 두려웠다. 내가 과연 저 새로운 물결에 올라탈 수 있을까? 하지만 문은 아직 열려 있었다.
음, 에이아이 콘텐츠. 이게 지금 영상 제작이 가능할까?
콘텐츠는 젊은 것들이나 하는 줄 알았다. 내가 낡은 줄도 모르고.
오늘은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어, 이미지의 배경을 한 번에 없애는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얘를 클릭하시고요.
네.
에이아이로 배경 제거 딱 클릭하면 한 번에 배경이 없어졌죠.
네. 여기서 클릭을 하면
오, 사장님 정말 잘하시는데요?
이게 상당히 쉽게 그냥 바로 어떤 그 편집이 바로 되네요.
세상이 달라진 게 아니었다. 나만 멈춰 있었던 거지. 늦어도 괜찮다. 지금이라도 접속하면 되니까.
오늘은 이게 지금 이태리에서 어제 막 그 저 들어온
늦었단 생각에 주저했지. 근데 말이야, 늦은 건 시작 안 한 쪽이더라.
진짜 멋쟁이, 이태리에서 멋쟁이들이 입는 오늘 이러한 그 제품 설명에 대한 거를 하는데 조금 미숙하더라도 양해 드리고.
그래, 이왕 이렇게 된 거 한번 해보자. 내 감각은 낡은 게 아니었다.
어이구, 이거 벌써 주문이 들어왔네.
단지 세상과 연결된 새로운 통로를 몰랐을 뿐이지.
멋있게 한번 진행을 해보십시다.
나만의 세계, 나만의 언어로 이제 다시 연결된다.
<laughs> 오케이.